하카타입니다. 하카타. 하카타역. 이 그 유명하다던 하카타 트리. 근데 요래 찍으니까 또 잘 모르겠네. 신호 안 바뀌노. 저는 엘이디인가?
うん、エルイーディーやろ、今の時代。
어, 바뀌었다.
うん。
자, 한번 가봅시다.
<laughs> 面白いね。うん、韓国人が多いですね。
어, 택시 기사 아저씨가 어, 한국 사람이 옷에 많네요 하고.
<laughs> 이 얘기 超韓国사람이다.
어, 난 아무 말도 안 했지만.
確かに言ってみれば、確かに言ってみればそうやね。
うん。
なんか俺もさ、なんかあのさ、
어,
うん。
なんかさ、あっち行ってみたらなんか韓国語いっぱい学んだばい。
ああ、いっぱい学んだ。
아, 멋있네.
だけど余計にいっぱい学んだけ嬉しい。
ああ、嬉しい。
어,
うん。
でね、エスカレーターで行こう。
요 나무 한번 찍고 가자.
ああ、
와, 이거 멋있네.
メリークリス
어,
確かにね、うんうんうん。
불이 막 엄청나네, 막. 와, 이거 멋지네요. 별하고. 와, 별 엄청 크네. 와,
すごいじゃんってどうやって言うの。
대단하네.
だなね。
저 앞에 가면 서봐.
아,
어, 좀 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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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멋있네요. 너무 크다. 진짜 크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라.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어, 오늘 영상은 짧지만 이 정도. 어, 이건 뭐야?
어, 이것도 좋네요.
아, 용 뽑았네. 어, 용 뽑았네. 그래.
새해 복 많이
가짜가짜.
어,
삼, 삼백 엔.
받으세요. 어, 삼백 엔.
어, 삼백 엔. 어, 이제 한국말이 조금 자연스러워졌어.
어.
어머니 아버지 다 가셨습니다. 지금 어머니 아버지 다 가시고 호텔 데려다 주고 누나랑 저 조카들 다 보내고 저희는 지금부터 이제 전차 타고 전차 타고 갑니다. 저도 한번 가볼까 일단. 저쪽에도 한번 가보자. 어, 걸어, 걸어만 가보자.
어, 잊어버렸다, 잊어버렸.
앞으로 쭉 가서 걸어만 가보자.
えの、えお母さんなるさ。
와, 이거 엄청 멋들어지게 해놨네요. 다 요 뭐 찍고 있네. 오늘 저 일월 일일인데 요 한국 사람이 그래 많답니다 지금. 저도 지금 캐널시티 오늘 하루 종일 있었는데 아, 딱 한국 사람 진짜 많았습니다. 근데 저를 알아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와, 이거 멋지네. 와, 저건 뭐야? 어, 저거 뭐 이벤트 해주는 겁네. 나도 한번 찍어줬으면 좋겠네. 일루미네이션이 엄청 화려하게 잘 돼 있습니다. 어, 왜 줄 서 있지? 아, 줄 서 있으면 혹시 카메라에 나오는가? 그런가 보네요. 오, 이거 엄청 멋지네. 포토 스팟. 담배는 피지 마세요.
かな。
음, 여기 한번 가볼까?
あのさ、さっきの、のさ、ツリーを撮った YouTube をさ、ちょっと見せて。
우와, 우와, 멋있네. 우와.
さっきツリーを撮った YouTube をちょっと見せてくれない？
어, 트리?
ツリー、さっき撮っ
아, 그거 조금 이따 보여줄게. 아이까 찍고 있다. 멋있네. 이거 줄 서 있으면 나중에 저 전광판에 찍히는갑다.
중간만에 뭐가 아.
어, 전광판에 사람이 찍히는가 봐. 줄 서 있으면은. 근데 추운데 밖에 서 있기에는 너무 좀 아깝네.